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아, 좀 아, 이를 좀 뺐기 때문에 치아 발치를 해서 아, 그동안에 인사를 못 드렸는데 에, 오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아주 날씨도 좋네요. 가을 날씨인데, 그래서 에, 저는 좀 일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지난번에 심은 어, 배추, 아주 무, 어, 시래기 무를 심었는데 아주 잘 났어요. 어? 잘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우리 심기, 심고 거두기만 하면 돼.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예, 예, 여기에는 지금 오늘 아침에, 예, 시래기, 저, 시금치를 심었어요. 이 시금치는 지금 심으면 가을까지 뜯어 먹습니다. 이제 한 십일월, 뭐 십이월까지 먹어요. 먹다가 이제 그냥 놔두면 또 봄 되면요, 이월, 삼월이면, 삼월이면 또 먹습니다. 그래, 월동, 어, 시금치죠. 어, 실컷 먹습니다. 시금치. 시금치 너무 먹으면 안 되니까, 어, 적당히 먹어야죠. 저쪽에는 당근, 어, 그리고 대파, 여기는 이제 배추, 어, 저쪽에 쪽파, 어, 뭐 이렇게 심었습니다. 저 부추꽃이 활짝 폈죠. <laughs> 재밌습니다. 여기는 이제 유채를 한번 심어봤어요. 어? 유채는 이제 봄에 꽃이 피죠. 또 순도 먹습니다. 그래서, 어, 꽃도 보고 순도 먹고, 임도 보고 뽕도 딴다는 <laughs> 얘기죠. 그런 얘기처럼 순도 먹, 순, 꽃도 보고 순도 먹습니다. 아, 재밌습니다. 이제 가을입니다. 아, 가을은, 아, 참 좋은 계절이죠. 어, 가을은 참 좋은 계절입니다. 오늘도 이 가을, 어, 이 하늘이 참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제 모습도 좋지 않습니까? 아, 가을은 열매를 거두는, 어, 때고, 지금 이제 초가을인데 이렇게, 예, 예, 시원해서, 옆에서 시원해서 좋다고 합니다.
시원해서 좋아.
예, 시원해서 좋은데, 오늘은 이제 커피를 먹기 전에, 에, 여러분들에게 커피를 먹으면서 여러분들께 음악 하나를, 내가 좋아하는 패티김의 가을을 남기고, 남기고 간 사랑이라는, 어, 그, 어, 음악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때? 뭐가 두려운 거야?
<laughs> 광고가 먼저 나와서 <laughs>
우리가.
크게 해오라. 이거 제가.
<laughs>
이거를 꺼야지.
이게 제가 이런 거 서툴러서 조금 이제 예, 아까 뭐 우왕좌왕 했는데, 아, 이게 아마추어의 예, 맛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패티김, 내가 좋아하는 이 가을이니까 가을 노래, 예, 패티김이 가을을, 가을에 남기고 간 사랑이라는, 아, 내가 좋아하는 어, 음악을, 어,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에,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저는 커피를 먹습니다. <laughs> 음악을 들으면서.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지만 내 사랑꽃이 되고 싶어라.
저도 박수 칩니다. 저도 박수 칩니다.
맛있습니다.
가을을 남기고 한 사랑이 아니라 가을을, 가을에도 남겨있는 사랑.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맛있는 커피 먹으면서 우리는 호박, 호박 먹, 호박, 일용할 양식 항상 먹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가을에 어, 좋은 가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어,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